안녕하세요. 생각하는 문장 도해영어 십삼 강 시작입니다. 오늘은 의문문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의문문에는 크게 어, 대답으로 yes 혹은 no를 이렇게 요구하는 의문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의문사를 이용해서 그 내용이나 사실을 묻는 의문문으로 나눌 수 있어요. 즉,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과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지요. 너 오늘 밥 먹었니? 자, 이거는 의문사가 없어요. 그냥 어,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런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너 오늘 어디에서 밥 먹었어? 어디에서 라고 하는 의문사가 있지요. 그렇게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부터 이야기를 할게요. 어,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에는 동사가 비동사가 있느냐 없느냐 또 이것으로 나눠지지요. 그래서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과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비동사가 없이 일반 동사가 있는 의문문, 이 두 가지로 또 분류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의문문을 만들 때 비동사가 있는 경우는 비동사를 문장의 제일 앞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쓰게 되면 됩니다. 한 예를 들어서요. 제가 이게 중학교 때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You were here yesterday. 이 문장 사실은 뭐냐면은 의문문이 될 수 없는 문장이에요. 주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있었어. 여기에 어제 하는데, 그러니까 너는 있었다 여기에 어제 이렇게 되어 있는 문장인데 저는 그냥 뒤에다가 의문문을 갖다 의문 부호를 하나 붙여요. 그래서 너 여기에 어제 있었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었던 문장이거든요. 자, 원래는 이제 이렇게 이러한 평서문으로 본다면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의문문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렇게 의문부호만 쓰는 게 아니라 어, 음, 비동사가 있는 경우에는 이 비동사를 문장의 맨 앞에다가 빼는 거지요. 그리고서 나머지 그대로 쓰면 되면 이게 의문, 비동사가 있는 의문문을 만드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yes나 no로 대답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I was here yesterday. 나는 여기에 있었다 어제. 자, 여기서 you가 주어일 때는 비동사를 were를 쓰지만 I가 주어일 때는 was를 쓴다는 거 여러분들은 이미 알고 있죠. no로 대답해야 될 때는 뒤에 not 부정문이 같이 와야 된다는 것 잊지 않도록 합니다. 자, 일반 동사가 있는 의문문이에요. 이제 그러니까 비동사가 없고 일반 동사가 있을 경우에 자, 먼저 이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너는 방문한다.
이 뭐예요? Library, 도서관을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 방문하지 이 도서관 하고 의문문으로 만들 겁니다. 그럴 경우에 일반 동사만 있을 경우에는 앞에다가 주어에 맞는 do나 does를 써주고 만약에 과거라면은 did를 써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것도 조동사이니까 뒤에 가서는 항상 원형이 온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do you visit this library 이렇게 의문문을 만드는 거예요. 이 앞에 이런 문장을 보여주는 것은 도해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만들었어요. 저는 중학교 때 도해라는 게 뭔지도 몰랐는데 모든 문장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시작했던 습관이 있었, 있었어요. 자, 이럴 때 역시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yes나 no로 대답을 하게 됩니다. 나 이 도서관에 방문해. 아니, 나는 방문하지 않아. 이 도서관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의문문을 만들고 또 역시 he likes pizza가 있죠. 그러면 그는 피자 좋아하니? 이게 일반 평서문을 가지고 뭐예요? 의문문을 만들었던 제 어렸을 때 경우라 그랬지요. 그랬을 때 여기에 일반 동사가 있지요. 그러면은 앞에다 뭐 쓰라고 그랬어요? 주어에 맞는 does나 do를 쓰라고 그랬지요. 주어가 he니까 does를 써주고 음, 뭐 앞에 조동사 있으니까 원형 써주고요. 그래서 does he like pizza 이렇게 의문문을 만드는 거지요. She gave you a gift도 역시 자, 의문 비동사가 없지요. 그러니까 do나 does를 이용해야 되는데 어 이게 과거형이네. 그래서 did를 써주고 나머지 그대로 써주는데 동사는 앞에 did가 있으니까 뭐예요? 원형을 써줘야 되는 거지요. 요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제는 조동사가 있는 의문문입니다. 아까 조동사가 없는 경우는 앞에다가 뭐 do, do 동사를 쓰든 뭐 동사에 맞, 아니 주어에 맞게 does를 쓰든 그랬죠. 그런데 이제 조동사가 있는 경우는 조동사를 맨 앞에 문장에 빼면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대로 중학교 때 제가 사용했던 방법, You can help me. 너는 날 도울 수 있어? 평서문에다가 의문문만 붙였다 그랬지요. 그랬을 때 어, 조동사가 있네 하면 조동사를 앞으로 빼면 돼요. 그래서 can you help me? 이렇게요. 그 대답은 yes, 어, 나 도울 수 있어. 아니, 난 널 도울 수 없어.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는 거지요. I cannot help you 이렇게요. 어, will도 마찬가지고 should도 마찬가지예요. 조동사가 있지요. 그러니까 맨 앞으로 빼주고 조동사 will이나 should가 있으니까 동사 원형을 뒤에는 써줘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면 돼요. 그래서 will they be present tomorrow? 그러면은 뭐예요?
그들은 참석할까? 언제? 내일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 머물러야만 하니 오늘 밤에 해서 이렇게 의문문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번엔 시제만 좀 달라졌어요. 시제를 만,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앞에서 배웠죠? have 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형 쓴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have 동사가 현재면은 현재 완료형, had를 쓰면은 과거 완료형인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도 그냥 have나 had를 조동사처럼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볼게요. You have ever seen the rain 했을 때 제가 그냥 이렇게 의문문 만들었다 그랬지요. 그랬을 때 여기에 조동사가 눈으로 볼 수는 없지요. 하지만 완료형에서의 have 플러스 과거 분사형 했을 때 이 have 동사를 어, 의문사 아니 조동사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have를 앞으로 빼주면 돼요. Have you 그 다음에 한번 나머지 똑같아요. Ever seen the rain 해갖고 의문문을 만드는 거지요. 현재 완료형 의문문이에요. 그러면은 똑같아요. 여기가 had 과거 분사형이죠. 그러니까 그냥 과거 분사형을 쓸 때 쓴 had만 앞으로 빼주면 나머지는 의문문 그대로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너는 너의 목표를 그, 그때 accomplished 완성했었니? 완수했었니? 과거 완료형의 질문이죠. 그 다음에 will은 미래죠. 근데 여기서 have 피피니까 미래 완료죠. 그래서 여기서는 앞에처럼 you 아니 will have 다 나가는 게 아니라 조동사 한 개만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will만 앞으로 붙여요. 그래서 will Tom have finished his project tomorrow? 탐은 그의 프로젝트를 내일이면 끝마칠 수 있을까? 끝마칠까? 하고 미래를 나타내는 질문이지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이거 요거는 이거는 마지막에 제가 노래 한번 들려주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그 다음에 부정의 의문문도 다 이렇게 또 있는데요. 앞에 그러니까 비동사가 있을 때 are not을 하나 줄인 거예요. 이것을 앞으로 끄집어놨을 때 부정을 시작하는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풀었으면은 앞에 하고 다 똑같기 때문에 나중에 예문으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장 도해 원칙으로는 비동사가 이제 있는 의문문인 경우는 어떻게 도해를 할 것인가. 자, 뭐 이거 어, 첫 글자는 첫 알파벳을 대문자로 도해하는 거 다 알지요. 그리고 그래서 아까 비동사가 있는 경우는 비동사가 제일 문장의 앞으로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물음표는 뒤에 가서 가로로 묶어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래서 자 볼게요. 제가 You were absent yesterday라고 중학교 때는 이런 식으로 제가 의문문을 만들었다고 그랬지요. 이게 여기에서 도움이 될 수, 될 거라는 거는 그때는 아예 상상도 못했을 때 했어요. 그냥 이렇게 밑에 치를 먼저 하고 아, 비동사를 앞으로 보내면은 이게 의문문이 되는구나 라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용했던 문장인데, 자, were you absent yesterday 했을 때 제가 이 문장으로 했다 그랬지요. 그래서 자, 항상 도에는 주어 동사 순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용한 거예요. You 동사 were, 그 다음에 absent는 보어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어를 나타내는 거 사선 긋고 absent. 너는 결석했었다. 언제? 어제 결석했었다지요. 그래서 어제 결석했었다 해서 거기다가 의문문을 했으니까 너 어제 결석했지? 라고 하는 거지요. 근데 음을 이렇게 그냥 이거를 갖다가 어, 쓰면은 이게 의문문인지 평서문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문장의 첫 앞에가 were예요. 그러니까 이거 대문자 써주고 뒤에 가서 문장 어, 그 의문부호를 붙여주면은 이게 아, 이거는 의문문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동사가 있는 경우는 아까 기억나지요? 어, 비동사는 앞으로 비동사를 빼면 되지만 일반 동사는 뺄 비동사가 없기 때문에 do나 does를 이용해서 의문문을 만든다 그랬지요. 그래서 이것도 do나 does, did는 본동사와 함께 서술동사 자리에 둬야 한다. 자, 이거는 어, 뭐예요? 그 이 do나 does를 마치 조동사처럼 취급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리고 첫 알파벳은 역시 대문자로 쓰는 건 알겠죠? 그래서 does he miss English class today 했을 때, 자, 의문문 들어갑니다라는 표시로 does 했어요. 그 다음에 he miss English class니까 어, 빠트, 빠, 빼먹었다. 영어 수업을 오늘. 그는, 이건 가까운 미래라고 생각하면 더 좋겠네요. 그는 영어 수업을 오늘 빠뜨렸어. 빠뜨릴 거야. 빠뜨릴 거니? 뭐 빠질 거니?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 평서문으로 한다면 he misses English class today 이렇게 했었겠지요. 그래서 그대로 주어 he, 그 다음에 뭐예요? 원래는 misses겠지만은 아까 말했죠. 조동사가 있을 때는 원형을 쓴다. 그래서 does miss English class 언제? 오늘 빠뜨려 먹니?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does를 갖다가 대문자로 써줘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조동사 있을 때는 원형 쓴다 그랬었던 거와 똑같아요.
자, 그리고 조동사가 있는 경우는 그냥 조동사를 문장 앞에 빼면 되고 뒤에 동사는 원형 쓴다 그랬지요. 그러니까 주어인 you 써주고 그 다음에 동사 will attend biology class, 그 다음에 언제 참석해요? 내일 참석한다니까 밑에다가 수식어 해주고 의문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의문부호 뒤에다 써주면 돼요. 그래서 you will attend by biology class tomorrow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 다음 완료형은 뭐 아까 말한 대로 have 과거 분사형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 주어 you 써주고 have attended 써주고 동사요. 그 다음에 목적어인 lecture 써주고요. 그런데 이제 lecture를 수식해주는 his가 있고요. 그 다음에 attend를 갖다가 수식해주는 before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전에 참석한 적 있니? 어디에? 그의 강의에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어, 첫 글자인 have만 대문자로 표시를 해주고 의문문이기 때문에 의문부호를 가로로 표시해서 아, 의문문입니다 라는 표시를 해줘야 되겠지요. 그 다음에 이제 부정의 의문문은 아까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해 준다 그랬어요. Don't you think him a good instructor? 넌 생각하지 않니? 그가 좋은 강사, 강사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도 뭐예요? 다 풀어보면은 you do not think him a good instructor가 되지요. 그래서 you, 너 주어 써주고요. 다음에 do not to think, 자, 조동사 to think 써주고 not은 수식어지요. 부사라고 지난번에 이야기했었지요. 그래서 아래에서 주, 서, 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해주고 그 다음에 목적어 그를 해서 이 목적어 표시, 그 다음에 instructor는 목적격 보어입니다. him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instructor, 너는 생각하지 않니? 그를 뭘로? 강사로. 어떤 강사로? 좋은 강사로. 그래서 아래에서 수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한 대로 don't you, don't do, do you 하고 똑같잖아요. 그래서 첫 글자를 대문자로 표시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의문문 yes나 no로 대답하는 의문문에다가 또 하나 있다고 그랬죠. 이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을 한다고 그랬어요. 아까 잠깐 이야기했지만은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즉 비동사만 있다거나 일반 동사 혹은 뭐 조동사 이런 것들이 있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라면 의문문이었다면은 이번에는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그 의문사에 맞는 내용이나 사실을 이야기해 줘야겠지요. 이 여기에서 도해할 때 의문사는 과연 그 문장에서 어떤 요소로 써였는지에 대해서 파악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의문사가 주어로 썼는지, 목적어로 쓰였는지, 아니면은 뭐 어, 보어로 쓰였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내는 것이 중요한 어, 요인, 뭐라 볼까요? 뭐 중요한 사실이 중요하다고 봐야겠죠. 자, 그 다음 Who is standing there 했을 때, 자, 볼게요. Who, 여기도 who가 있고요. 두 번째 비교 문장 who가 여기 또 있어요. 그러면 이 같은 who가 무슨 문장에서 어떠한 요소로서 작용을 하는가 볼게요. Who is standing there? 누가 서 있니? 그곳에 이렇게 돼 있어요. 누가 뭐예요? 주어입니다. 그리고 누구니? 뭐가요? That man, 저 남자 누구니? 그러면은 이거는 보어입니다. 그랬을 때 자, 볼게요. 일단은 주어 써줘야 되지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은 주어가 who예요. 그 다음에 is standing 하고 뭡니까? 의문부호 써주면 돼요. 그리고 there 서 있다 해서 수식음 내다 써주면 되죠. 그러니까 who는 여기에서 주어인 거예요. 근데 두 번째 문장 볼게요. 주어가 that man이에요. 그 남자입니다. 그 남자는 누구니? 그래서 여기서는 이 who는 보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 주어 써주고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 보어니까 사선, 사선 긋고 해서 이렇게 도해를 해요. 그랬을 때 이제 뭐냐면은 여기에서 who가 뭐예요? 그러면 who는 항상 문장의 앞에 오잖아요. 그러니까 대문자예요. 그래서 이 대문자로 표시하는 거 요거 조심하면 돼요. 자, which will you buy 했을 때 너는 살 거니 무엇을, 이게 목적어지요. 그럼 목적어 자리에 가야 돼요. 대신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다라고만 기억을 하면 돼요. 그래서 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썼어요. 목적어가 대문자지요. 왜냐하면 which가 목적어였으니까. 그래서 너는 살 거니 무엇을 이렇게 되는 거지요. 자, 두 번, 여긴 또 볼까요? Whom do you think the best actor 했을 때, 자, 너는 생각하니 누구를, 목적어가 이게죠. 누구를, 뭘로? Best actor로. 그래서 do you think whom, 누구를 생각하니 best actor로 했을 때 의문사 제일 문장 앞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간 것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주어 you, to think 생각하니 누구를 목적어니까 이렇게 긋고 목적 보어입니다. Actor는 actor로서 누구를 생각하니. 근데 actor는 the best actor 아래 수식어는 아래다 썼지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이 도해를 하면 되고 whom은 첫 글자로 대문자 써주면 됩니다. 이거는 목적어입니다.
자, 그리고 이 whose 볼까요? 누구 것이니 this mobile phone. 이 mobile phone은 누구 것이니? 그러니까 이게 주어이고 동사 이건 보어입니다. 자, 그러니까 this 수식어 아들에다 써주고 mobile phone 주어, 동사 is 보어니까 사선 긋고 whose 누구 것이니, 이 mobile phone은 누구의 것이니 보어지요. 첫 글자이기 때문에 의문사 첫 글자는 대문자. 자, 그리고 what makes you sad 했을 때 이 what 볼까요? 무엇이 너를 슬프게 만드니? 이건 주어입니다. What is the price? 무엇이니? 가격이. 이것은 보어입니다. What did he say? 그가 무엇을 말했니? 그래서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거기 위치에 맞는 곳에다가 이 what을 넣어주면 돼요. 자, 우선 첫 번째 주어 what 써줬어요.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거기에 맞는 직선이나 서순을 그어줬죠. 그래서 무엇이 주어입니다. 그리고 의문사 첫 글자 대문자 썼어요. 그리고 의문문이니까 의문부호 썼지요. 그래서 무엇이 만들어, 만드니 너를 슬프게. 자, 그 다음에 그 가격은 무엇이니? 이 무엇은 보어입니다. 그러니까 주어 써주고 동사 그리고 보어 첫 글자 대문자. he는 그는 뭐 말했니? 무엇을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해서 표현하면 되고 첫 글자 대문자 하실 수 있겠지요. 몇 번 연습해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의문문을 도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이거 하고 나서 제가 아까 제가 좋아하는 노래 틀어준다고 그랬지요. 마지막에 그 음악 듣는 것으로 하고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